네, 자, 예은이하고 시연이가요. 자, 같은 지점에서 동시에 출발하여, 자, 예은이는 북쪽, 자, 시연이는 남쪽으로, 자, 다음과 같이 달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둘 사이의 거리가 3.3km 이상 떨어지려면, 자, 몇 분 이상 달려야 하느냐. 단위를 맞춰줄 거예요. 분속, 여기도 분속, 여기도 분이 맞죠? 자, 단위 미터, 미터. 근데 여기 킬로미터네요. 그래서 단위를 맞춰줄 겁니다. 자, 1km는 1000m니까, 자, 곱하기, 자, 1000m를 곱해주면은, 자, 결국 얼마입니까? 예, 3300m 이렇게 고쳐주시면 되겠죠. 단위를 맞춰주셔야 합니다. 아셨죠? 자, 그럼 다시 보겠습니다. 같은 지점에서 출발을 한다라는 거야. 같은 지점에서 밑줄 그어볼게요. 자, 지금 예은이는 북쪽으로 이렇게, 자, 시연이는 남쪽으로, 자, 요렇게 갈 겁니다. 자, 둘 사이의 거리를 물었어. 자, 몇 분 이상 달려야 하느냐라고 했죠. 자, 그래서 X분이라고 잡아볼게요. 자, 그러면 X분 동안, 자, 예은이는 얼마만큼 움직였죠? 분속 100m라는 것은 1분 동안 100m 간다는 소리니까 X분이 흘렀죠? 자, 그러면 100X 미터만큼 움직였을 겁니다. 자, 100x 단위가요, 미터입니다. 자, 지금 여기에 누가 있다? 예은이가 있고요. 시연이는 남쪽으로, 그러니까 밑으로 가는 거죠. 자, 분속 120m니까 얘는 120x 단위는 미터가 될 겁니다. 자, 여기 시연이가 있겠죠. 자, 그럼 이 둘 사이의 거리를 물었으니까 두 개 어떻게 하면 돼요? 더하면 되겠죠. 자, 100x 더하기 120x가 둘 사이의 거리를 얘기하는데 그 거리가 요거보다 더 떨어져야 된대요. 자, 이상이 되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이상 떨어져야 한다. 자, 그러면 3300 이상이니까 요렇게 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좌변은 동류항이니까 자, 220x 될 것이고 3300 되겠죠. 자, 먼저 양변 10으로 나누기 할 거고요. 11로 나누기 한번 해볼까요? 11. 자, 그럼 2 되죠. 자, 여기는 30이 되는 겁니다. 다시 2로 나누기 해주시면 자, 15가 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x는 15 이상이 되어서 자, 몇 분 이상입니까? 자, 15분 이상 달리면은 둘 사이의 거리가 3300m 이상 떨어지는 게 되는 거죠.